산타 모자를 찾고 계신가요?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줄 ROOICE 크리스마스 산타모자 성인 사이즈 세트는 특별한 연말 파티와 가족 모임의 완벽한 선택입니다. 풍성한 흰 털과 선명한 빨간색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으며 성인 모두에게 잘 맞는 세련된 사이즈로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부드러운 소재로 피부에 자극 없이 오랜 시간 착용 가능하며 세트 구성으로 더욱 풍성한 연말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파티의 중심이 되어줄 아이템입니다. 크리스마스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줄 이 산타 모자는 누구나 쉽게 착용할 수 있어 가족, 친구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 준비해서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